지난번에 걸치고요. 이런 지침 있죠. 이쪽으로 잇고 이렇게 하면 이쪽으로 되는데 여기서 변화를 구하려고 이렇게 치는 거예요. 제가 얘기했어요. 좀 복잡한 거요. 자, 이렇게 나가면 이쪽에서는 지난번에 여기를 끊고 이쪽에서 지도가 바뀐다고 그랬죠.
예.
네, 들어오세요. 바뀐다고 그랬는데 이때 이렇게 됐고요. 다시 한번 이쪽으로 한번 볼게요. 그냥 협공을 했을 때, 아까 이전 협공을 했을 때 이렇게 하면 이쪽으로 3, 3이 들어가죠.
예.
협공하든지요. 자, 그런데 이 돌이 이 돌로 나가려면 나갈 수 있는 자리가 한 칸밖에 없죠.
예.
그죠? 자, 이렇게 하면은 이 부분은 흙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경우에 따라 이 돌을 살릴 수 있잖아요, 이게.
예.
그죠? 살리면은, 이 돌을 살리는 게 행마는 한 칸이에요.
음.
한 칸이고요. 이렇게나 이렇게 뛸 때 이 돌이 나갈 때 어떻게 나가나요? 보통. 그 다음에 어떻게 하세요? 이 두 점이.
밖으로 나간다?
예. 밖으로 나갈 때 어떻게 나가요?
참 어렵더라고, 그게.
이게 없으면 이렇게 벌리는데 이게 방향 오잖아요.
예.
이 돌을 빨리 나가려면 이 정도는 하시더라고요.
잡아놨을 때 상당히 어려워.
이 정도는.
글쎄, 거기까지는 나는 그런 것 같아.
이 정도는 하시죠. 이렇게 하고요.
예. 예.
그 다음에는 이게 없으면은 이렇게 벌리는데, 그죠?
예.
이게 있어요. 되게. 이때 기역자예요. 이게. 꺾어지는 거예요.
아.
꺾어지는데 어떻게 흑 백이 나갈 때 보통요 이렇게 협공을 하잖아요.
기억거지나?
예.
그럼 예를 들어서 이렇게나 이렇게 나오면은 난전이 돼요.
예.
이 세 점을 보세요. 이 점은 이쪽에 미지 세계에서 헤매야 된다.
예.
여기서 자리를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행마 안 하죠.
아, 이렇게 기역자로
대부분.
예.
나간다.
이게 기역자잖아요, 이게.
예. 예.
그죠?
예.
그러면 여기서 두 칸 뛰고요.
이 자체로서는 거의
살아?
예, 살아있는 형태. 그럼 빨리 살아있는 형태인데 이걸 조금 더 한번 더 해볼게요.
음, 예,
바둑이 이렇게 진행되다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진행됐어요. 진행되죠. 이렇게 이 위치에서 진행이 되고요. 자, 이렇게 왔을 때, 자, 그러면은 이 돌이 다시 나갈 때 기역자로 나가든가 해야 되는데 이 돌을 빨리 자리를 잡는 급소가 있어요. 이 돌이. 물론 이게 없을 때는 뭐 이렇게 할 필요도 없지만 만약에 이렇게 공격이 왔을 때 빨리 급소를 잡는 급소가 어딜까요?
나무.
자, 돌을 여기까지 가볼게요. 여기까지.
예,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있어요. 멀리서 이렇게 엽사하고 있어요.
어허,
그럼 빨리 살려면 어때요?
음,
네? 붙이죠. 붙이는데 이게 이제 조금 어려운 급소가 공격인데요. 이때 수비 공격을 할 때 이게 자리를 잡는 급소가 딱 있어요. 이렇게 되면 잘 모르시겠지만 이렇게 되면은 이 자리가 살려요.
깨달아.
이게 잘 안 떠오를 거예요, 아마.
아하,
예. 뭐 이게 죽는데 이렇게 되냐고 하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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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대로 희생타로 해가지고 이쪽에서 두 눈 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요.
이야.
아하,
자, 그리고 공간을 만들려면 예를 들어서 그냥 공간을 만들어 볼게요. 밀거나 뭐 이렇게 한다든지 이렇게 두면 이 자리를 맞아요. 그 다음에 여기를 잇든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분리돼. 분리돼서
이 자리를 맞게 되면
가지고
약점이 안 되죠. 이렇게 두면 이렇게 두면
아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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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눈이 하나밖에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서 눈을 만들어야 돼. 이게 방해하고 있다. 물론 달아나면 되는데 이렇게 보통 생각할 거예요.
예, 예,
그런데 아까 그 급소 하나만 알면은 바로 해결이 돼요.
음,
그럴 수가 있나?
여기서 그냥 민다든지 이렇게 되는데 이 자리, 이 수만 알면 바로 해결이 돼요. 자, 보세요. 여기로 오게 되면 흑이 두는 수는 이렇게 두든지 이렇게 두든지 하잖아요.
음.
그죠? 자, 먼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두면 이쪽 연결해 가고요.
뜨겁고.
어차피 여기를 막아야 되잖아요.
네,
딱 오는 순간에 이 기역자 있잖아요.
이거 이거 다 돼.
이게 이 자체의 눈이에요.
예, 아하,
예. 젖혀야 되는데 뭐야? 여기를 방해하게 되면 여기를 지금 못하게 되면 이게 진되는 거예요.
음,
이쪽으로 방해하면 이쪽이고요. 저기서 이쪽으로 방해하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고요.
이런 식으로 왔어요. 그럼 어디를 간다고요? 그때 여기 하고요. 하나를 밀고 놓고
그런 식으로
바로 잡으세요.
아하,
이 효과예요, 이게. 치중 효과예요.
야, 음,
기역자로 간다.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넘어오니까 이제 이게 문제는 이거거든요. 문제는 이거예요.
예, 예, 예,
자, 문제는 이건데
그것도 올라가야
그 다음에 저는 알죠. 어떻게 할까요?
올라가야 돼.
이게 올라가요, 이렇게.
예,
근데 이 두 점이 죽어요.
음,
희생을 하고 여기서 눈을 아주 산뜻하게 두 집 만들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제쳤어요. 없겠죠?
예,
끊어요. 이게 효과가 아니거든요. 그렇다면 잡으려면 여기를 둬야 되잖아요. 흑이 이 두 점을 잡으려면 여기를 둬야 되죠.
예, 예,
그럴 때, 그럴 때 제가 놓는다.
어차피 두 점을 희생을 하고요. 단수치고. 그 다음에 여기를 붙여요. 이게 두 점 죽었잖아요.
예, 예,
두 점을 희생타로 해가지고 빨리 모양을 만든 거죠. 지금. 여기를 놔야 되죠. 단수.
들어갈 수, 집이 되네.
아하,
이 기역자 있죠, 기역자. 기역장만 여기 눈이 하나 만들어졌죠. 여기도 만들어졌잖아요.
음,
보이시나요? 크게 손해본 거 아니에요, 이게.
예, 예, 예,
이게 원래 있던 데가 지금 네 집, 여섯 집이 있는 데다 네 집에다가 서너 집 정도 손해본 거예요. 서너 집 손해보고 빨리 모양을 잡는 이게 바둑들, 이 고수들은 이렇게 빨리 모양을 잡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요.
예,
이게 빨리 모양을 잡는 걸 이렇게 붙이거나 하실 거야. 막 이렇게나 이렇게 붙인다도 이렇게 붙이면은 젖히고요.
좋습니다.
연결해야 되죠.
음,
이 포위망이 돼 있으면 눈이 없잖아요.
아, 집이 없어.
아하,
집이 없죠. 이게 막힌 자리, 이 자리를 이렇게 들어간다.
아, 음,
그러면 여기나 여기를 둬야 되는데 여기 둘 때 이렇게 두고요.
음,
이 두면 눈이 되고요. 여기서 이 한 점을 키워 죽이는 거예요. 잘 생각 안 될 거예요. 여기는.
음,
그리고 나면 잡아야 되는데 이 두 점을 센터로 해서 눈을 당겼다. 이렇게 해보시죠. 한 번도 해보신 적 없죠?
예,
그걸 항상
응?
예,
겁나더라고. 우리는 저쪽 왔을 때 앞으로만 뽑고 가지
예.
예. 예.
그 생각을 못 하지.
여기서 대각선이 급소다.
거기까지는,
대각선.
예.
대각선이 급소다. 이거 책에 나와 있는데 실전에서
대각선
그,
음,
자, 그럼 실전에 좀 조금 해볼게요. 지난번 2단 제치는 건 된다고 그랬죠?
예,
그런데 이제 쓱 나갔어요. 네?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합니다. 나갈 곳이 어디밖에 없어요?
없어.
이쪽밖에 없잖아요.
예, 예, 예.
이렇게 갈지자 걸음하면 안 돼요.
어,
지난번에 갈지자 걸음하고 이렇게 갈지자 걸음하면.
주변에 생겨.
네. 뭐 이렇게 나가실 거야, 아마. 대부분 저희들 바둑 배울 때도 이랬던 것 같아요, 지금. 상대 돌들은 보세요.
완전히, 완전히 망해.
돌들은 아주 효율적이잖아요. 중앙으로 나가면서 전체를 이어가고 있잖아요. 못 잡더라도.
어,
그죠? 이렇게 갈자 걸음하지 말고 기역자로 나가자. 계속 추격해 와요, 이렇게. 여기서 지금 그냥 나갈 것인가, 어떨 것인가.
어,
자기를 자리 잡으려고 어떻게 해요? 방금 이 자리에. 기역자가 오는 순간, 그 다음에 이 자리가 돼요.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한다고 그러는데, 자, 해볼게요. 저기면, 이렇게 하면, 제치면,
끊고. 끊어야 하는데?
나갈 필요가 없어요. 안에서 빨리 자리를 잡는 거죠.
음,
빨리 살림 찾아야 돼요, 빨리. 숨을 찾는. 놓고요.
그 찍어.
어차피 지금 이게 죽으니까, 어차피 두 점 죽잖아, 이렇게.
예,
죽으면 이렇게 두면 이렇게 두실 사람 없죠, 지금. 이렇게 둘 사람 없잖아, 이렇게 두지.
예, 예,
그잖아요? 어차피 두 점이 죽는다고 생각을 하면, 이걸 죽기 전에 이걸 빨리. 이걸 먹으면 안 돼. 이거는 살려야 되죠, 이렇게. 그죠?
대비 들어치고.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지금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요. 보면 여기까지 뛸 수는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이걸 못하게 이렇게.
그것보다는 낫다.
이게 들어올 수 없잖아, 이게. 죽으니까.
놓고 따고 나면
들어온다.
2단 젖힐 필요 없어요, 지금은. 아까 2단 젖혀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변신해가지고 이쪽 돌이 있으니까 나비자 뛰는 순간에 선수로 살고 다른 데 가는 거예요. 이렇게 바둑 잘 두신 분들은 돌은 몇 개가 투자가 안 됐는데 빨리 투자에 대한 어떤 결과가 빨리 나와요. 진짜 아까처럼 갈치자를 <laughs> 그리지 마시고. 자, 이런 걸 한번 목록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있는데 굉장히 귀엽죠, 이게. 예? 근데 여기 보니까 이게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
이게 겁이 나지 않으세요, 이렇게? 나와서 끊으면, 이렇게 하면은, 이쪽으로 하면 끊기고, 이렇게 하면.
잘려.
여기 하죠. 제가 전혀 겁을 낼 필요 없어요. 아까 그 급소로 하시면은. 자, 끊었어요. 어떻게 위기에서 벗어나실래요? 막 끊고 이렇게 단수치고 나가실래요?
자, 산쪽으로 나가는 수밖에 없는데. 이쪽으로 가나?
네?
이쪽으로 가?
이걸 한번 딱 때리는 거예요. 똑같은 게 아까 없는 상태에서 똑같은 거예요.
거기까지 간다.
네. 그러면 여기서 단수 치고 나가는 것은 제일 최고의 수단이고요. 먼저 둘이 날 수 있는 공간을 빨리 만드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이거 큰일 나요, 지금. 이 돌이 죽어버리잖아요. 끊으려고 한 돌이.
예,
들어보면, 이으면은, 먹어서. 꼼짝 못해, 이게.
외다본다. 아,
약점이 많은 것처럼 보이지만,
예,
지금 단수가 되네.
예, 뭐, 칠 시간이 없어요. 지금 이게, 여기까지는 가고요. 가야 되는데, 단수.
카드 꺾어버리면 그냥 죽네.
이게 허첨투성이죠.
예.
예,
그런데 너무 지금 없어요, 지금. 이게 없으니까, 단수. 아무 소용 없어요, 이게.
나오고. 그래도 안 돼.
할 시간이 없잖아요, 이게. 지금 단수 할 시간이 없어요, 지금. 이게 먼저 없어요.
단수가 돼서.
아,
다 또 뒤로 들어가네.
그래서 급소로 이렇게 맞으면은 <laughs> 휘청거린다고.
야, 뒤까지 야,
이 급수를 한번 알리는 거예요.
글쎄,
이렇게 할 수 없어요. 그럼 이렇게 하고 못하죠.
글쎄.
예.
네?
이제 아들 치고,
이렇게 하고요. 여기 맞죠? 이 두 점을 희생하더라도 아까처럼 처음에 기역자로 가가지고 전혀 형태가 아닌 상태에서 물론 이도 좀 다치죠.
예.
다치는데
그게,
날짜만 살리고 이제 살아있는 형태 나왔잖아요.
음,
입고 싸운다든지 는다든지 하고 던쳐서 하지. 또 새로운 싸움을 또 준비를 하는 거지. 들여다본다든지. 자, 그러면 이 살아있으면 이를 들여다본다. 저 살아있죠, 지금. 살아있고요. 살아있다고 판단되면은 새로운 살림을 차리는 거예요. 돌이 끊어졌지만 전혀 위협적이지 않잖아요.
음.
아까 뭐 그냥 흑의 입장에서는 끝날 것 같지만 이 급수 한 방으로 해서 이렇게 모든 게 돌이 아주 능률적으로 나갈 수가 있어요.
그런 수를 모르면 다 쫓아가다가
<laughs>
그냥 붙인다든지 대부분 이렇게
잡히더라고.
예, 예,
예, 그런 수를
끊기면
예, 예.
모르니까 쫓아가다가 잡혀.
어려운 수네요. 상당히 어려운 수야. 그리고 일반적으로 고수 아니면 모르는
야, 예. 산에
끊기면 대부분이 또 이걸 모르시고요.
저 뒤로 간다. 야,
이렇게 붙이거나 이렇게 조금 잘 두신 분 이렇게 하신 분들이 있어요.
글쎄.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지금요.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럼 이대로 죽어요, 이게. 이거 어떻게 잡으시 아세요?
왜 밀어버리면 죽네.
선생님, 이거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이 두 점 잡으려면.
저 끊어버리면 안 되죠.
아유, 아다치 치고 그냥 치고.
단수, 그냥 단수 잡고는 안 돼요, 이게.
끊어버리면
대부분 이렇게 치시더라고요, 이렇게 그냥 단수라든지 이렇게 치시고.
그럼,
단수 한번 쳐볼게요.
단수 취해.
이렇게 좀.
그럼 치고.
이쪽으로 치시면 나가고요.
안 되죠. 예.
그때까지 좋은데 양점 투성이잖아요, 지금.
그래서
이쪽으로 쳐볼까요?
아다치.
단수 때까지 좋은데?
네.
그 다음에 저기
끊으면
먼저 8B에 놔야
목표가 이거예요.
끊으면
되겠는데요.
네?
끊으면 끊어.
8B에.
8B가, 그렇지, 여기.
예, 거기다 대고 먼저, 예,
희생을 되잖아요, 희생탑. 여기 치지 마시고 그냥 여기를 딱 가는 순간에
예.
예.
이대로 꼼짝 못해요.
아,
이쪽으로 치면 이쪽으로,
음,
이쪽으로 치면 여기.
아,
처음에 흑의 백의 입장에서는 여기 끊었잖아요. 이게 혹이 이렇게 끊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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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걸 잡은다 그러면은 돌이 썩었죠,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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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상대도를 이렇게 썩게 만들고 상대도를 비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는 게 기술이에요, 이게. 고수들이.
음, 기고수도. 야, 그렇죠.
친다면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여기를 못 오게 이렇게 해요. 조금 비겁하지 마, 이렇게 할 수 없어요. 양단수 쳐가지고 뒤로 넘어가서 버릴 수도 있지만 한 번 더 나가.
음,
돌아. 이걸 살려야 되니까요.
음,
나오면 이제 이거 양단수요. 이 싸움 요령이에요, 이게. 이 돌 효과를 극대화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싸움을 할 때. 그렇다면 이제 치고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여기서 중앙 싸움을 할 수 있는, 이게 상대가 이렇게 싸움을 걸어왔을 때, 아까 같은 그 맥을 모르면 조금 당해요. 물론 이렇게 싸울 수도 있죠. 이렇게 밀고 나가고요. 끊고 또 싸우는데, 또 싸움이 되지만 더 효율적으로 급소를 찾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모양이 나쁘게 안 싸워요, 고수들은.
음.
절대 이렇게 끊어진 자리가 있는데 왜 안 싸울까? 고수들은 이렇게 니은자로 나갔는데, 이런 싸움을 되려면요, 주위의 싸움이 환경이 무르익어야 돼요. 내 돌에 피해가 없게끔. 무르익게끔 해놓고, 뒤에 중간에 해놓고, 결행을 하지. 이렇게 허술한 상태에서 바로 끊어서 될 것 같지만, 아까처럼 그런 소리가 되기 때문에. 그럼 이걸 끊을 수도 있죠, 이게.
음, 네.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당장 뭐 이렇게 하고, 대부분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보니까. 이렇게 두고요. 뭐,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하고 또 두시던데, 이때 딱 끊기 전에 한 방을 날리면, 선방이 나오죠.
어.
주먹을 날리면.
아, 그러네요.
이렇게 두시고요. 아까처럼 이렇게는 못한다고 그랬어요, 이렇게.
예.
단수 치고 그러니까.
밑으로 뽑고.
들어가고,
금방 되네.
지금 이거 버려도 돼요, 이거.
예.
예, 예, 예.
기역자는 나갈 때 내가 밖에 나갈 때 도움이 되는 돌이지, 그 돌 물론 연결해가지고 힘을 쓰면 좋지만, 지금은 상대가 이렇게 무리하게 왔을 때 돌을, 효를 떨어뜨리고 이렇게 하면 어차피 지금 죽은 거니까요. 이렇게 상대의 예봉을 벗어나는 거예요. 한 점을 희생을 하고 보세요. 돌들이 똘똘 뭉쳐있지. 돌들이 보세요. 다 날렵하게 나가잖아. 이 효과가 어떤 거냐면은 기역자, 니자의 공격수. 아까 이거 아까 떨어진 거 없어요. 이거 굉장히 고급 기술이어가지고 지금 1, 2급 정도 유단자 거의 와야지 이렇게 되는데 이 정도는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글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어떤 때는 뭐 잘 그런 게 오늘 같이 아는 거는 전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평범하게 두다 보니까 이게 가운데 낑겼을 때 이게 당황스럽더라고요. 근데 오늘 보니까 그런 수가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상대의 예봉을 피해가면서 횡발을 하게 됐을 때 굉장히 좋은 효과를 거둘 수 있다는 얘기죠.
네. 네.
이것만 한번 참고해 보십시오.
뭔가 실전에서 진짜 좋은 거 배웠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인데요.
예, 예.
<laughs> 어려운 거.
예, 그렇습니다.